안녕하십니까. 박천의 Friendly Modern five match League 녹화 방송입니다. 어, 새로 시작한 리그고요. 첫 라운드에 준드 만나서 영혼의 top draw 싸움 영상 올라왔으니까 한번 보시면 재밌을 거예요. Top draw 싸움에서 이제 겨우 이길 수 있었고요. 자, 두 번째 판 해볼까요? 시간이 열한 시라 진짜 이것만 이게 마지막. 방 정리하고 일주일 다시 시작할 준비해놓고 내일 아침에 아, 핸드폰이 고장이 났어요. 노트 파, 노트 에잇인데 충전이 안 되네 갑자기. 그리고 안에서는 타는 냄새가 나요. 핸드폰 안에서. 그 왜 회로 타는 냄새 있잖아요. 그래서 어휴, 큰일 난 것 같아 뭔가. 멀쩡한 핸드폰인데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내일 빨리 수리점 들고 가야 될 것 같아. 출장인데 핸드폰 없이 하게 생겼어요. 자, 투트론에 Mind Stone 들고 가볼게요. 트론 투피스. 상대방은 여섯 장에서 멀리건 멈췄고요. Scrying 해야죠, 상대방. Burn인가요? 허허, 해롭다. Burn 상대로 좀 많이 한 hand인데. 자, Power Plant를 주세요. 안 주네. 아, map이네요? Map은 좋죠. 어차피 얘네는 main에서는 artifact 방해를 안 할 거예요. 뭐 일단은 삼 턴 트론은 예상, 예정이 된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얼마만큼 맞느냐의 문제인데 그때까지. 메탈 리플레이 리스페이스, 아, 또 이렇게 발음이 꼬여. 어, 상대방 one land? 창병도 없고 심지어. 오, Power Plant. 야, 대박 대박. 핸드플 hand 저거 hand 삼신기. 설마 여기서 끝이니 너? 헐, 이러면 너무 운이 좋은 Rift Bolt가 넣겠죠. Rogue Fanatic. One land keep인가 보네. 아, mulligan hand 별로 안 좋았구나. 자, Meta Reshaper 한 장, 그 다음에 Thought-Knot Seer 한 장 이렇게 내릴 거야, 다음 턴에. Mind Stone이 미리 꺼내놓을까? 어차피 쟤 land를 뽀개거나 하진 않아요.
여기 안에 있는 카드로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대방 land 막혀가지고 물론 방심하면 안 되지만 상대방 자러 갔나? 번이라서 이기든 지든 빨리 끝나긴 하겠네. 이겨야죠, 웬만하면. 삼 점 들어오고요. 리얼리티 스매셔. 번 같은 경우 Chalice X는 일, Chalice X는 이 이렇게 쳐두면 거의 뭐 끝나는 상황인데 Chalice는 아직 안 나오고 상대방이 지금 one land로 막힌 게 너무 크네요. 세크레하면 일 점. 일마나? 어휴, 아 이거 저게 아니라 번이 아니라 고블린 deck인가? 이러면 팔만 하고요. 고블린 그레네이드부터 빼야겠죠? 파일 드라이버, 부셔, 고덱이구나, 고덱. Grenade부터 뺄게요. 여차하면 또 고폭 날라오고 뭐 박살내고 이런 deck이라 절대 안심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요. 진짜 mana가 꼬였다는 건 다행이긴 한데 공격은 못 오겠지 이제. Chalice X 일로 막아야 되죠? 그럼 이제 고블린 일마나 혹은 고블린 그레네이드는 더 못 쓰게 됐고요. 아, 스매셔가 먼저 나와서 뛰었어야 됐나? 고블린 deck을 만났네.
저, 어, 렌다 나왔네요. 파일 드라이버가 있죠. 다른 공격하는 고블린만큼의 공격력을 플러스 플러스 한다. 다른 거 두 개는 마나에 막혀있고요. 오케이. 여기서 들어올 리는 없고 게임은 대충 잡은 것 같은데 지금 총 팔만 하잖아요.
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y because of you.
다 찾아와서 깔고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맵은 체리스에 걸리고요. 어깨 때 멈춰서 쏴야 되는데 공격하는 거 오는 거 보고 쏴도 되니까. 음, 그때 트리거 이거 하는 거 말고 먼저 쐈어야 됐네요. 이거 아닌가? 몰라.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돌진 주거나 그런 건 없겠지. 이겼고요. 자, 어마어마하게 빠른 덱이다 보니까 의미 없는 카드는 좀 빼겠습니다.
이렇게 가면 될까요? 행거팩 필요할 것 같은데. 그때 얘기했었죠. 그 지난번 영상에서 지금 이 요, 요 열두 마리를 건드리는 건 최대, 최대한으로 자제해야 될 것 같아요. 마인드스톰 후공이라 챌리스 한 장 줄이죠. 아, 또 트론이네. 너무 좋은데. 아티 깨는 거를 보딩이 왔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렇게 쫄아서 일 못하죠. 음흠. 아, 이렇게 되는구나. 고블린 두 개 들어왔다고 삼 점이야. 아프네요. 이럴 경우에 오히려 저 뭐죠? 저게 나올 수도 있겠다. 오리진스타가 나올 수도 있겠다. 생각해보니까 엔드브링거 그냥 나오면 고폭 맞고 골로 갈 가능성이 너무 높아요. 만 하나 더 나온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 에코 주나요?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음, 그래도 한 발 나오니까. 여기서 이제 그, 어, 넘겼네. 음. 또 키커 주고 어루루 뛰는 거 이런 거 하면 감당하기가 힘들죠. 보호 페널티. 그쵸, 이런 거. 그러면 전부 다 맞는데 요거는 너무 아프다.
이거는 자를게요. 너무 맞아, 너무 아파요. 이걸 다 맞아주는 건 팔, 십삼만 하나, 이거는 오 점이라도 줄여서 맞아야 돼요. 이렇게 맞아도 지금 몇 점이야, 이게. 이게 지금 팔 점인데. 트론을 만들고 자시고 할 시간을 안 주는구만. 지금 네 대 맞으면 오 점이죠. 배터리 셰퍼 깔고 육 점. 고폭을 맞으면 질 수밖에 없긴 한데 그냥 뭐 그렇게 지면 지는 거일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이건 대응이 안 되네. 볼트로 쏴버리고 때려도 되고. 고폭 두 장인가요 설마? 아, 쩐다 쩔어. 첼리스 나올 때까지 멀리건 해야겠구나.
Uh, thank God that the brothers on the rise now. Endless celebrations all in my house. Levitating now, I'm super duper fly now. London boy, but D C where I reside now. Put the time in while you always yelling time out. Ever quit it, cause I know I'm coming with it. You were sitting, you were wishing I was handling my business. Now I got the ball like Harry Potter playing Quidditch. And my business is humongous, you would think that Hagrid's in there.
첼리스, 첼리스, 첼리스. 멀리건 할게요. 아, 이건 이건 가져갈게요. 첼리스가 없긴 한데 맵은 내려.
고가 나오고 행거백 나쁘지 않죠. 근데 여기서 아젯밤부터 다음 턴 land 나와야 되는데
I'm going mainstream.
Piledriver 벌써 나왔어.
Flow like water, so I'm going mainstream.
Land please, 제발 land. 오케이. 이러면 다음 턴에 트론이 나오는데 트론이고 나발이고 지금 그런 거 생각할 시간이 없고,
Pop, all I do is rap though. Want me on your song, throw a couple stacks, yo. Everybody wanna do the same thing. That's why we ain't on the same page. Do my own thing, and I maintain.
고가, Bushwhacker, Grenade. Grenade 뺄게요.
So I'm going mainstream. Yeah, I'm going mainstream. Flow like water, so I'm going mainstream.
고블린 Piledriver가 세게 들어오겠는데? 근데 그냥 어차피 우리 이거 이거 있으니까
Flow like water, so I'm going mainstream.
이거 깨놓고 말해서 깨놓고 말해서 Tron 안 만들고 그냥 내 map 같이 날려도 괜찮아요. 세게 만드는 그게 나아요. 맵을 포기하더라도 어차피 지금 이 바실리스크 개목걸이가 있으니까 만약에 상대방 여기서 두 개 다 깔고 온다면 이건 터트려서 그냥 보내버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나오죠. 이거는 깹시다. Bushwhacker 빠졌죠. 지금 고블린 안 들어온다는 거. 예, 이거는 맵을 포기합니다.
잠깐만, 맵을 만약에 포기 안 한다면? 지금 얘가 몇 점으로 뛰어오죠? 이렇게 두 마리 들어오잖아요. 막으면 초 얘는 육 점, 팔 점 맞죠? 십 점. 십 점. 코가 부셔커 뺐잖아 지금. 아니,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뭘 계산하고 있냐면 행거 빼기 다음에 이렇게 두 개를 둘 꺾어서 나와도, 그러니까 맵을 살렸을 때 얼마만큼 이득을 보냐는 건데, 맵이 다음에 랜드가 나오든 안 나오든 간에 어차피 이렇게 두 개 써가지고 나오고 오마나 벌고 이에다가 일 내리면 그때 피가 못 차요. 이렇게 깹시다. 과감하게. 네, 이, 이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저는 여기서 개목걸이 그냥 달고 뛸 거예요. 아, 얘 그냥 뛰고 행거백을 내려놓자. 이바, 이마나로 행거백 나오시잖아요. 이바 이로. 그쵸. 얘가 달고 뛰는 것도 방법인데, 네, 뛰어. 행거백 고블린 파이드라 막으면 돼요. 야, 행거백을 이렇게 써보는 건 또, 그리고 이게 제가 제 모든 방송 보신 분도 알겠지만 이상하게 진짜 안 나왔어요. 두 장 쓸 때도 안 나오고 한 장 쓸 때도 안 나오고 하여튼 되게 안 나와가지고 별로 소용가치가 없었는데 오늘은 제대로 쓰겠는데, 이번 게임에서는, 오늘은 아니라. 들어와 들어와. 저는 파이드라이브 막을 거고요. 보여주고 뭐 들어오니? 아쳇밥 오케이. 이제 개목걸이 달고 뛰면 돼요.
이겼다. 아, 고블린 deck 이겼습니다. 초반에 역시 좀 버티고 아까 그 맵까지 같이 날렸던 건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아요. 어차피 예, 그니까 Eldrazi Tron이라도 꼭 Eldrazi 삼신기, 그러니까 Eldrazi래. 이 우르자, 우르자 타워, 우르자 mine, 우르자 power plant를 완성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좀 버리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사실 이전에는 그렇게 생각을 잘 못했는데 일단 만들고 봐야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조금씩 생각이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승 했고요. 이걸 마칠게요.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